샬롬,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더힐 묵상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시편 백오 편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이에요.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는요, 이스라엘 후손이 이집트 땅에서 번성하게 하신 것과 이집트의 대적이 되게 하셔서 미움받게 된 때를 회고하며 노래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받은 고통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을 내세워서 애굽 땅의 재앙을 내리신 다음에 그 땅을 떠나게 하시고 광야를 통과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을 주신 그런 길고 긴 역사를 압축해서 간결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시편 기자가요, 이렇게 자신이 찬양하는 근거가 언약을 기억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임을 오늘 사십이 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과 언약 백성의 관계는 결코 파기될 수 없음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그 성품을 찾아보면서 다시금 우리가 그 하나님을 되새기고 기억하며 신뢰함으로 오늘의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첫 번째로요, 하나님은 약자를 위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가난하고 연약한 자, 소수자를 돌보시고 사랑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적은 무리였던 히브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그들을 번성하게 하시고 당시의 이집트, 그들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 밖에도요, 성경 곳곳에서 우리는 히브리인의 하나님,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를 돌보시는 분으로 하나님의 정체성을 밝히고 있음을 쉽게 찾아볼 수 있지요. 어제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떠돌이나 노숙자가 아닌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오늘도 당당하게 살아가기를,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신실하게 실행하시는 분이세요. 광야에서 백성들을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호하셨지요. 또한 메추라기와 만나 물도 공급하셨습니다. 완벽한 하나님의 손길과 그늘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모든 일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거룩한 언약의 말씀을 기억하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고 직접 들리지도 않고 어떠한 향기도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살아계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고요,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것은요, 그동안 뭔가를 잊고 있다가 생각이 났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늘 기억하시면서 행동으로 나타내신다는 그러한 뜻임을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마시고 기억해 보시길 소망해요. 바로 이것이 우리의 삶의 힘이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은 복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구원받았다는 것은요, 살 수 있는 여건이 갖춰졌다는 뜻입니다. 아무런 대책도 없이 그저 건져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자기 백성이 살 땅과 재물을 예비해 두셨어요. 그리고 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것이죠. 그렇게 구원받은 백성은 그 복을 누리기 위하여서 신실하게 율례와 율법을 지켜야 함을, 만일 언약을 파기하면 가나안 원주민처럼 쫓겨나고 말 것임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을 누림은요, 내 생각, 방법, 경험, 고집, 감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서서 그 말씀 따라 살며 복을 누리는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더힐 가족 여러분, 기억은요, 이정표를 세움으로써 기록과 재현으로 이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때로는 돌을 세우기도 했고 때로는 기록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다음 세대로 재현시키고 승계했습니다. 특히 그들은 절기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회상하고 재현했죠. 회상과 재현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그러니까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가장 기본적인 모습이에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예배하는 삶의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때 오늘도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상상하고 기대하는 벅찬 소망 가운데 살아갈 것이고요. 과거에 함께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회상하는 그 시간 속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현재화되고 또 보여줄 줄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런 삶의 예배로 채워지는 여러분들의 하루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